어서 오세요. 달대포차입니다. 아유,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메뉴를 선정하기 위해서 TV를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고 있었어요. 근데 딱 보니까 어? 저거? 저거 옛날에 내가 먹었을 때는 좀 별로였는데 저게 왜 아직도 저렇게 인기가 많지? 싶어서 그 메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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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막 비빔밥입니다. 꼬막 비빔밥 한창 유행할 때 저도 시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이 없어가지고 이걸 사람들이 왜 좋아하지? 그랬었거든요. TV를 보니까 엄지네 포차에서 엄청 맛있다고 강릉에서 진짜 유명하대요. 한번 경쟁 한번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이벌로? 그래서 저희만의 꼬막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저의 입맛을 확 바꿔줄 꼬막 비빔밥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자, 그럼 장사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야채를 다져야 되는데요. 항상 이제 뭔가가 있을 땐 야채 먼저. 일단 청양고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더 많이 넣으시고 저는 한 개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추가 씹힐 때 식감도 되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파를 약간 손톱보다 좀 작은 크기로, 손톱 반 크기 정도. 파란 녹색 부분은 잘 짓무르기도 하고 또 약간 진액 같은 거 나오니까 요리할 때 좀 약간 좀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좀 약간 눅눅해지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요 부분이 진짜 주요해요. 핵심. 자, 그 다음에 쪽파 한 3개 정도. 이 쪽파가 또 대파랑 달라서 비빔밥 같은 거에도 이렇게 조금씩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향도 나고. 자, 그 다음 참나물. 봄이니까 이 참나물 넣어주면 또 향이 또 와, 엄청나거든요. 이런 거 적당한 크기로. 끝! 끝났어. 이거 뭐 야채 있고 꼬막 있고, 그럼 이제 소스 만들면 되잖아. 소스 간단하죠. 자, 먼저 간장. 소스는 기본 간장이지. 간장 맛이 4스푼. 또 그냥 밥숟가락으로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올리고당도 1스푼. 올리고당이 이제 약간 단맛을 은은하게 내주는, 그러면서 좀 약간 건강에 좋은 느낌의 당이죠. 올리고당 1스푼. 딱 좋아. 아, 예쁘다. 그 다음에 우리 신만골 어머님께서 선물 주신 참기름. 향기가 엄청 구수해요. 이것도 1스푼. 와, 너무 예쁘다 색깔. 1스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미양 1스푼. 미양이 이제 맛술이죠, 맛술. 요걸 넣으면 이제 이게 보통 비린내라든지 이런 거 싹 다 제거해주는, 깔끔하게 해주는 맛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매실액을 넣어주면은 이제 요리가 굉장히 상큼해지고 달달한 맛이 굉장히 고급지게 나요. 자, 이렇게 넣고, 자, 일단 고춧가루 1스푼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1스푼. 자, 그 다음에 다진 마늘도 1스푼. 마늘 다지셔도 되는데 사서 쓰세요 그냥. <laughs> 그 다음에 설탕을 0.5스푼. 설탕이 잘 녹을 때까지 휘저어주세요.
여기다가 청양고추랑 대파랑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꼬막, 뭐 꼬막 하면 뭐 끝났어. 이제 흐르는 물에 한번 찬물에 씻어주면 끝나거든요. 저희가 밥을 좀 해놨는데요. 밥 양을 약 한 공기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한 공기 정도. 양념장은 아무래도 맞춰서 넣으셔야겠죠. 적당하게 올려주고, 여기다가 쪽파를 좀 넣어주고, 쪽파도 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참기름 약간, 아이고, 약간, 아이고, 괜찮아요. 여러분들 못 본 척 해주십시오. 그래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 자, 밥을 일단 조물조물조물. 원래는 꼬막까지 다 넣어서 비비셔도 돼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데코레이션. 여러분들 만약에 좀 짤 것 같다 싶으면 양념장을 좀 덜 넣으시거나 밥을 좀 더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꼬막도 양념을 따로 하겠습니다. 자, 남은 양념장을 적당량을. 어때요? 녹색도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겠죠? 이게 비빔밥으로 아예 만들어 드시는 분도 있지만 흰밥에다가 요거랑 같이 먹어도 진짜 입맛 돌아. 와, 정말 입맛 좋아. 요거 한번 그대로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약간 쫙 깔아야 돼. 피자처럼. 아, 윤기 봐라 이거. 딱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꼬막을 어떻게 올릴지가 이제, 아, 꼬막을 수북히 쌓자. 가운데다가 피자처럼 꽂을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이 꼬막을, 자, 이 위에다가 수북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아까 전에 참나물 올려서, 지금 날이 갈수록 플레이팅이 이상해지는데 이거. <laughs> 괜찮아. 마지막으로 깨 비비자. 비벼서 플레이팅을 하자. 이 플레이팅은 여러분들 이것이 아니에요. 이거 비벼서 금방 나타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자, 완성됐습니다. 야, 꼬막 비빔밥 기가 막힙니다. 이게 아까 전에는 제가 좀 플레이팅을 잘못했었는데 비벼놓으니까 기깔난다. 거기다가 여기 또 김가루 많이 뿌려. 그렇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다. 와, 사실은 옛날에 꼬막 비빔밥이 한창 유행했을 때 집에서 꼬막 비빔밥을 시켜 먹어봤었거든요. 거기는 진짜 맛없었어. 너무 짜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꼬막 비빔밥에 대한 별로 안 좋은 그 마음이 있었어가지고 선입견이 있어서. 향기 좋고, 맛 좋고. 내 볼 땐 여기다 마요네즈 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깻잎에다가 요걸 딱 얹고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조금만 살짝.
와, 미쳤다. 고소함이 완전 배가 돼요, 여러분들. 엄지네 포장마차 마요네즈 안 주지? 이거야. 끝났어. 야, 이거는 이미 여기 마요네즈를 딱 넣는 순간 맛의 격이 달라져. 나 진짜 내가 한번 가서 엄지네 먹어봐야겠어. 이거는 맛있으면 말이 안 되는데? 구독자 20만 넘으면 우리 포장마차를 한번 열자. 하루 동안. 그래서 오시는 분들한테 대접해드리는 거. 이거 이 메뉴로. 진짜 싸게 원가만 딱 받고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 누구나 드실 수 있도록 저희 달대포차가 당당하게 여러분들 앞에 진짜 오프라인 포차로 탁 나가서 이벤트를 좀 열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한테 영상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꼬막 비빔밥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꼬막이 11월부터 3월까지가 완전 제철입니다. 그래서 마트에 가시거나 아마 백화점 같은 데 가시면 어쨌든 꼬막들이 엄청 나와 있을 거예요. 잊지 마시고 꼭 한번 구입해서 이 레시피대로 만들어 보십시오. 제 마음이 뭔지 아실 겁니다. 마요네즈 꼭 준비하시고 오늘 아쉽지만 여기 계신 손님들한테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사 시작!